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LK삼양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종목 자 금액 기준 이십 퍼센트에 준하는 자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더 고점을 더 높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종가 베팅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 증시 자 코스피의 차트를 제가 띄워놨습니다. 자, 정확하게 우리나라 증시의 자, 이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자 오늘도 음봉을 만들어주고 있죠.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지금 저항이 밀려가지고 떨어지는 모습인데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한다라고 해도 자 이 구간에 저항권이 더블로 있기 때문에 자 매도 압력이 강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현재 급등을 할 수 있는 호재거리가 사실 없죠. 오히려 악재가 많은 상황이다. 악재가. 자, 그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자, 오늘과 같은 음봉이 앞으로 더 많이 나와줄 거란 얘기예요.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입니다. 바로 이게 하락을 할 때에도 상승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출발 가격이 높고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다. 자, 우리가 통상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장중에 단탈하시기 때문에 자 매번 거래를 할 때마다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그 정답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 시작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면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종가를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만 한다. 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가 종목은 하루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팔일 오후 두 시 사십삼 분에 드렸어요. 자, 첫 번째 종목 온코크로스 드렸습니다. 자, 항상 매수가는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매도는 아침 시가 변동성에 다 같이 매도를 합니다. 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려요. 자, 이러한 거래 방법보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자, 어떤 종목을 제가 이제 드리고 있느냐? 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 선정 방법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를 해도 되는 건가? 자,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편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수익 매일같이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온코크로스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구 점 칠 퍼센트가 나왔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구만 원가량의 수익금이 아침에 바로 발생을 한 거죠. 자, 통상적으로 저랑 같이 종가 거래하시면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와줍니다. 자, 이렇게 수익이 나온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런 수익이 어쩌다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저랑 같이 거래만 하시면은 자, 매일같이 이런 수익을 꾸준하고 일정하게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중에 한 종목만 거래하셔도 최소 몇 프로를 얻을 수 있는 겁니까? 한 종목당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을 챙겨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달만 거래하시면은 못해도 이백만 원의 수익이 나는 거죠. 자, 이런 수익이 여러분들 운으로 나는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거래 저랑 같이 딱 이 개월 정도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난 거 많죠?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다. 자, 이 이백만 원 가지고 뭐 합니까? 자, 여러분들 계좌에 물려있는 거, 자, 비중 덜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현금이 생기죠. 자, 이거를 가지고 다시 종가 베팅에 금액을 늘려가시는 겁니다. 자, 한 번에 세 종목 다 할 필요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한 번에 백만 원 다 투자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정말로 어떤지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되니까 자, 눈으로 확인하는 기간 딱 이 주 정도면 됩니다. 이 주 정도는 십만 원만 해보셔도 돼요. 자, 그렇게 천천히 어떻게 한다? 단계를 밟아가면서 백만 원으로 금액도 늘리시고 투자 종목도 한 종목에서 세 종목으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거를 다 포함해가지고 두 달이면 여러분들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종목 제가 미트박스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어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이 매수가가 동일하다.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아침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자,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제가 안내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 어떻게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엄선을 해서 드리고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미트박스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 종목은 십일 퍼센트가 나왔다. 십일 점 팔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했을 때는 십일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십 퍼센트에 준하는 수익, 두 번째는 십일 퍼센트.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온다. 자, 이 수익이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누구나 챙겨갈 수 있는 합리적인 결과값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참여만 하시면은 자, 매일같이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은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수익 자신이 있기 때문에 단돈 십만 원이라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세 종목이 부담되면은 한 종목만이라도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두 달만 거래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꿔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다시 한 번 더 내려올 거다. 더 올라갈 수 있는 호재거리가 없다. 자, 이게 뭔 얘기입니까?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앞으로 이런 음봉이 더 많이 생길 거기 때문에 자, 종가로 거래를 했을 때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보다 내일, 그리고 내일보다 다음 주에 더 많을 거란 얘기예요. 자, 무조건적으로 종가를 챙겨갈 만한다. 자, 제가 통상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LK삼양 드렸어요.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자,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거래 아무리 바쁜 분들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다 보면은 자, 매도 타이밍 놓쳐서 물릴 겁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금방 돼요. 자, 그럼 손절 못하고 다른 종목을 또 사잖아요. 그러면 그 종목이 또 물리고 여러분들의 계좌 마이너스는 점점 점점 커지게 될 거예요. 자, 이런 악순환, 악순환의 고리에서 벗어나야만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LK삼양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이십 퍼센트가 넘었다. 이십 점 칠 퍼센트 나왔죠. 자, 이 종목은 백만 원 투자가 들어갔을 때 이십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다. 자, 이제 오늘 세 종목 수익이 어떻게 됩니까? 십 퍼센트짜리 두 개, 이십 퍼센트짜리 한 개 나왔죠. 자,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온다. 여러분들이 거래만 같이 하시면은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매일같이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런 수익이 하루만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 자, 매일같이 거래만 하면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다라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이천삼백 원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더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이천이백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자, 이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